칼 융이 말하는 절대로 도와주면 안 되는 여덟 가지 사람 유형. 혹시 온 마음을 다해 누군가를 도왔지만 결국 침묵이나 원망, 심지어 배신으로 돌아온 경험이 있으신가요? 만약 스위스의 위대한 정신분석가 칼 융이 이미 오래전 우리에게 바로 이 점을 경고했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융의 심리학에 따르면 모든 사람이 우리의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성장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길 원할 뿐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당신의 친절을 받아 그것을 당신을 공격하는 무기로 바꾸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마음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 칼 융의 통찰을 빌려 우리가 에너지를 잃고 마음의 평화를 빼앗기고 심지어 나 자신마저 잃지 않기 위해 반드시 거리를 두어야 할 사람들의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때로는 누군가를 돕는 행위가 연민이 아니라 교묘하게 위장된 자기 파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왜 모두를 도우려는 마음이 위험한 착각인가? 우리가 빠지기 쉬운 가장 큰 심리적 함정 중 하나는 돕는 것은 언제나 선하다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칼 융은 이 생각에 격렬하게 반대했을 겁니다. 그는 분별력 없는 도움이 실제로는 무의식적인 자아팽창, 즉 메시아 콤플렉스의 한 형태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람들이 누군가를 돕는 동기가 항상 순수한 친절은 아닙니다. 때로는 죄책감, 해결되지 않은 과거의 상처, 혹은 구원자로 보이고 싶은 절박한 욕망이 그들을 움직입니다. 융은 이 메시아 콤플렉스를 도덕적 우월감으로 위장한 자아가 만들어낸 그림자라고 설명했습니다. 분별 없이 돕는 사람의 역할을 자처할 때 우리는 종종 자신의 내적 상처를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게 됩니다. 이것은 거짓된 목적의식을 만들어내고 상대방이 정말 도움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나는 좋은 사람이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 그들을 구하려 들게 만듭니다. 융 심리학에서 타인을 돕는 행위는 결코 자신의 그림자 작업을 회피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림자 작업이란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자신의 어두운 면을 마주하고 통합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자신의 내면의 혼란을 마주하는 대신 다른 사람의 삶에 과도하게 개입함으로써 이를 회피합니다. 스스로는 돕고 있다고 믿지만 사실은 자기 성장에 필요한 어려운 내적 대면을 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도움의 이면에는 통제하고자 하는 무의식적인 욕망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돕는 사람은 종종 힘의 우위에 서게 됩니다. 더 잘하는 사람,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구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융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그 자신의 내면의 미로에서 진정으로 구해낼 수는 없다고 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반드시 내면으로부터 와야 합니다. 돕는 것에 중독된 사람들은 종종 자기 자신의 무력감을 두려워합니다. 융의 용어로 말하자면 그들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무력한 아이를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도움으로써 상징적으로 어린 시절의 자신을 구출하는 셈이죠. 하지만 이것은 진정한 치유가 아닙니다. 해결되지 않은 고통의 뿌리를 둔 위장된 반복 강박일 뿐입니다. 비극은 그들이 더 많이 도울수록 그들 자신의 심리적 성숙은 더 지연된다는 점입니다. 진정한 조력자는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한 사람들입니다. 강박이 아닌 명료함 속에서 돕고 역기능이 아닌 분별력에 뿌리를 둔 나눔을 실천합니다. 반면 강박적으로 돕는 사람들은 종종 무의식적인 조장자가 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위기에 뛰어들면서 자신이 그 사람의 성장의 기회나 영적 과제를 방해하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융은 고통에는 목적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의 정신은 재형성되고 정제됩니다. 당신이 성급하게 누군가의 고통을 덜어주려 할 때 당신은 어쩌면 그 사람을 깨우기 위해 예정된 바로 그 과정을 중단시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메시아 컴플렉스가 위험한 이유입니다. 돕는 사람뿐만 아니라 도움을 받는 사람에게도 해를 끼칩니다. 시기상조의 구조를 받은 사람은 자신의 무의식을 직면하는데 필요한 심리적 회복 탄력성을 기르지 못하고 의존적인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라고 묻기 전에 융은 더 중요한 질문을 던지라고 말합니다. 나는 지금 나의 상처로부터 돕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지혜로부터 돕고 있는가? 이 질문은 자아가 어떻게든 피하고 싶어하는 잔인할 정도의 정직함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끊임없이 회피하는 사람들. 융심리학에서 성장의 토대는 바로 개인적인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 책임을 근본적으로 거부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불행에 대한 자신의 역할을 인정하는 대신 부모, 파트너, 사회, 운명 등 외부로 책임을 투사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그림자를 회피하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거부할 때 그들은 자신의 힘 또한 거부하게 됩니다. 융은 그림자 안에 우리의 어두운 충동뿐만 아니라 변화에 필요한 에너지의 원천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스스로를 끊임없이 희생자로 여기는 사람들은 이 잠재력을 스스로 빼앗는 셈입니다. 그들은 동정심, 긴급함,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방식으로 자신의 고통을 표현하는 데 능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들에게 변화할 힘이 있다고 암시하는 순간 그들은 마음의 문을 닫거나 화제를 돌리거나 당신을 무심한 사람으로 몰아붙입니다. 이러한 저항은 그림자에 대한 두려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희생자 역할에 깊이 빠진 사람에게 자신의 주체성을 인정하는 것은 자신을 지켜온 심리적 방어기제를 해체하고 수치심, 슬픔, 분노, 죄책감을 마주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피합니다. 하지만 책임 없이는 성장이 일어날 수 없으며 스스로를 도울 의지가 없는 사람에게 제공되는 도움은 무의미합니다. 오히려 해가 됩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주인의식을 거부하는 사람을 계속해서 돕는 것은 당신이 그들의 무력하다는 이야기를 강화시켜주고 그들의 망상에 동참하는 행위가 됩니다. 당신은 그들과 그들이 마주해야 할 현실 사이에 완충제 역할을 해주는 셈입니다. 분별력이 핵심입니다. 고통 속에서 진실을 찾는 사람과 고통을 이용해 현실로부터 도피하려는 사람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전자는 진정한 도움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만 후자는 당신의 에너지를 소비하고 그 대가로 원망을 돌려줄 것입니다. 그들은 안내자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방패를 원합니다. 세 번째, 같은 실수를 끝없이 반복하는 사람들. 우리가 아끼는 누군가가 계속해서 같은 자기 파괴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을 지켜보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일도 드뭅니다. 몇 번이나 그 결과를 겪었음에도 그들은 똑같은 행동, 똑같은 관계, 똑같은 사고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융의 관점에서 이것은 단순한 고집이나 규율 부족이 아닙니다. 이것은 반복 강박이라 불리는 깊은 심리적 충동입니다. 누군가가 독이 되는 파트너를 계속 만나거나 충동적으로 직장을 그만두거나 좋은 기회를 스스로 망치는 실수를 반복할 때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과거에 해결되지 않은 트라우마를 극복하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반복은 실패한 치유의 의식입니다. 정신은 이번에는 다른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며 고통을 재현하지만 의식적인 깨달음 없이는 결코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조력자들은 이번에는 다를 거야 라는 희망을 품고 이들에게 끌립니다. 하지만 종종 일어나는 일은 치유되지 않은 두 정신의 결합입니다. 한 사람은 자신의 트라우마를 반복하고 다른 한 사람은 자신의 구원자 콤플렉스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반복이 위험한 이유는 그것이 정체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반복적으로 실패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실패자로 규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그림자가 그들을 삼켜버리는 것이죠. 그들은 변하고 싶다고 말하지만 변하지 않을 것을 보장하는 행동과 믿음에 집착합니다. 이것이 조언이 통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문제는 정보의 부족이 아니라 상징의 문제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다시 쓰지 못한 신화 속에 갇혀 있으며 그 신화의 근원이 된 최초의 상처를 마주하기 전까지는 신화를 바꿀 수 없습니다. 그들은 종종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림으로써 그 대면을 피합니다. 외부의 적을 탓하고 열정적으로 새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연인을 찾았다가 관계가 너무 현실적이 되면 망쳐버립니다. 그들은 사는 것이 아니라 반응하고 있습니다. 융은 이 순환을 깨는 첫걸음은 자기 삶의 관찰자가 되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반복에 갇힌 사람들은 그렇게 할 만큼 오래 멈춰서는 경우가 드뭅니다. 그들은 고요함을 두려워합니다. 고요함이 내면의 공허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속 움직이고 시도하고 실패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들을 일으켜 세울 때마다 당신은 의도치 않게 그들의 성찰 부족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바닥을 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벌이 아니라 통과의례입니다. 융의 용어로 말하면 그것은 재탄생전의 필수 단계인 지하 세계로의 하강입니다. 만약 당신이 너무 일찍 그들을 계속해서 끌어올린다면 그들은 어둠 속에 묻힌 보물을 찾을 만큼 충분히 깊이 내려가지 못할 것입니다. 네 번째, 당신의 성공을 은밀히 질투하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 당신이 마주칠 수 있는 가장 심리적으로 복잡한 사람들 중에는 겉으로는 당신의 도움을 구하면서 내면으로는 당신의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당신의 얼굴을 보고는 미소 짓지만 눈빛 뒤에는 씁쓸함을 감추고 있습니다. 당신을 존경한다고 말하지만 그들의 말에는 종종 날카로운 가시가 돋쳐 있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당신을 신뢰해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에게 부족한 것에 가까이 있고 싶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에너지 가까이 있으면 자신도 고양될 것이라 믿지만 그것이 마법처럼 작용하지 않을 때 존경심은 순식간에 원망으로 변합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도움을 주는 것은 감정적으로 위험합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과도하게 감사하거나 의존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교에서 오는 수치심을 내면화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정신은 인식된 힘의 역학을 재조정할 방법을 찾습니다. 바로 그때부터 비판이 시작됩니다. 때로는 빈정거림으로, 때로는 수동 공격적인 발언으로, 때로는 미묘한 파괴 행위로 나타납니다. 한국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바로 이런 심리를 정확히 묘사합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발현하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 안에서 그것을 무의식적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빛이 그들 자신의 어둠을 상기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승리를 진심으로 축하하는 법이 거의 없습니다. 당신의 삶에 좋은 일이 생기면 그들은 침묵하거나 화제를 바꾸거나 미지근한 축하를 건넵니다. 당신의 기쁨을 축소시키고 대화를 다시 자신의 문제로 돌리려 합니다. 이것은 단지 사소한 습관이 아니라 심리적 방어기제입니다. 이러한 행동의 뿌리에는 물질적 시기보다 훨씬 위험하다고 융이 믿었던 영적 시기가 있습니다. 영적 시기는 누군가가 당신의 소유물이 아닌 당신의 내적 성장을 질투할 때 발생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평화, 목적, 진정성의 위협을 느낍니다. 이런 사람을 돕는 것은 당신의 정신을 감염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당신은 성장하고 빛나고 발전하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당신의 빛을 스스로 어둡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연민이 아니라 자기 포기입니다. 다섯 번째, 당신의 친절을 착취하는 사람들. 공감 능력이 뛰어난 영혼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깨달음 중 하나는 분별 없이 제공된 친절이 착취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친절을 착취하는 사람은 단순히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심리적으로 파편화된 상태입니다. 그들은 종종 매력적이거나 무력하거나 위기에 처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은 본능적으로 당신의 공감에 호소하는 법을 알고 있으며 당신의 연민의 한계를 일찌감치 시험합니다. 처음에는 그들의 요청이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패턴이 전개되면서 당신은 요청이 끊임없고 감사는 조건부이며 상호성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융은 이것을 일종의 그림자 빙의로 분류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그림자는 뿌리 깊은 특권 의식, 조종, 혹은 나르시시즘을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성을 직면하는 대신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그것을 행동으로 옮깁니다. 당신의 친절은 관계가 아닌 자원이 됩니다. 이러한 역학이 그토록 소모적인 이유는 그것이 미묘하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착취자는 종종 죄책감을 화폐처럼 사용합니다. 당신이 아니오라고 말하면 그들은 당신이 냉혹하다고 암시합니다. 당신이 경계를 설정하면 그들은 희생자를 연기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돕는 사람은 영적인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가치, 경계, 심지어 정체성까지 의심하게 됩니다. 융은 이것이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투사 영역에 들어갔기 때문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착취자는 자신의 무력감을 당신에게 투사하고 당신은 차례로 당신의 구원자 콤플렉스를 그들에게 투사합니다. 연민은 끝이 없어야 한다는 신화가 있지만 융은 진정한 연민에는 경계가 포함된다고 말함으로써 이를 타파합니다. 당신은 모든 사람을 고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치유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위해 피 흘리기 위해 존재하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은 온전해지기 위해 존재하며 그 과정을 지속적으로 폄하하는 사람은 누구든 당신 영혼의 진화에 위협이 됩니다. 여섯 번째, 구원의 환상 속에서 살지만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 사람들. 이들은 변화에 대한 환상에는 심리적으로 중독되어 있지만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데 필요한 훈련과 불편함에는 알레르기 반응을 보입니다. 그들은 치유, 변화, 운명에 대해 고상한 용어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에 있어서는 얼어붙어 있습니다. 그들은 길에 대해 말하지만 결코 그 길을 걷지 않습니다.
융은 이 패턴을 무의식과의 왜곡된 관계인 영적 인플레이션의 한 유형으로 인식했습니다. 자신의 어둠을 직면하기 위해 그림자 속으로 내려가는 대신 이들은 빛나는 환상에 집착합니다. 그들은 치유가 외부의 구원자, 기적 또는 운명의 갑작스러운 전환에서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지는 것의 대체물로 희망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이런 사람들을 돕겠다고 제안하면 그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수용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변화를 향한 아주 작은 발걸음을 제안하는 순간 저항이 나타납니다. 변명, 미루기, 감정적 회피. 융은 그들의 자아가 이상적인 자아와 과도하게 동일시되어 실제 자아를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원하는 것은 권한 부여가 아니라 확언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의 환상에 공동 서명해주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그들의 타성에 도전하는 순간 그 투사는 무너지고 당신은 너무 가혹하거나 이해심이 없거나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융은 나무는 그 뿌리가 지옥에 닿지 않는 한 천국까지 자랄 수 없다고 썼습니다. 구원의 환상에 갇힌 사람은 내려가기를 거부합니다. 그들은 오직 빛과 초월, 아름다움만을 원합니다. 하지만 정신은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어둠 없이는 깊이가 없고 위험 없이는 보상이 없으며 죽음 없이는 재탄생이 없습니다. 일곱 번째, 당신의 개인적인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 우리가 긋는 경계는 단지 실용적인 한계가 아니라 우리의 에너지, 정체성, 온전함을 보호하는 심리적인 막입니다. 누군가가 지속적으로 당신의 경계를 침범할 때 그들이 실제로 하고 있는 것은 당신의 개성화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종종 자신의 침해를 사랑, 필요 또는 긴급함으로 위장합니다. 그들은 끊임없는 메시지로 당신을 폭격하거나 즉각적인 응답을 요구하거나 예고 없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때 죄책감을 느끼게 하고 아니오라고 말하면 상처받은 척합니다. 융은 그러한 개인들은 개성화되지 않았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들은 안정적인 자아를 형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온전함을 느끼기 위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과의 융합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이 융합은 기생적이며 당신의 심리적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동시에 그들 자신의 중심을 개발하는 것을 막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돕는 것은 극도의 자기인식을 요구합니다. 당신의 첫 번째 책임은 당신 자신의 온전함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아니오를 받아들일 수 없다면 그들은 당신의 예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당신의 경계를 더 많이 구부릴수록 그들은 당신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결국 당신은 과정 속에서 자신을 잃게 됩니다. 온전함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함입니다. 그리고 그 신성함을 배신하라고 요구하는 어떤 관계도 사랑이 아니라 속박입니다. 여덟 번째, 당신이 도와준 후 당신에게 등을 돌리는 사람들. 진심으로 도우려 했던 사람에게 공격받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배신은 거의 없습니다. 융은 당신이 누군가의 무의식에 빛을 가져다 줄 때 그들의 첫 반응은 감사가 아니라 분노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직면하는 것은 종종 굴욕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도움을 준 사람이 그에 따르는 혼란에 대한 희생양이 됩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당신을 우상화하고 구원자로 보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의 존재가 그들을 불편한 진실과 마주하게 하자 그들은 분노를 터뜨립니다. 융은 이것을 원형적 반전이라고 불렀습니다. 제자가 스승에게 등을 돌리는 것, 내면의 혼란을 불편함의 원인으로 인식되는 대상에게 투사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친절하지 않은 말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그들을 너무 밀어붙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들이 피하고 있는 것을 상기시키기 때문에 그들의 방어기제를 촉발시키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일단 그 방어기제가 활성화되면 그들의 감사는 적대감으로 변합니다. 그림자가 너무 빨리 또는 동의 없이 노출되면 그것은 보복합니다. 거울 속의 모습을 직면하는 대신 거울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당신이 도운 사람은 이제 당신을 도와준 사람이 아니라 자신에게 고통을 준 사람으로 봅니다. 당신은 혼란스럽고 배신당하고 심지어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융은 그들의 투사를 내면화하지 말라고 촉구할 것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성장 거부에 책임이 없습니다.
당신의 존재는 단지 그들이 겪을 준비가 되지 않은 과정을 가속화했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올바르게 돕는다는 것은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 융의 관점에서 돕는 행위의 본질은 행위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의식에 있습니다. 자기 내면의 진실과 일치하지 않는 도움은 진정한 도움이 아니라 영적인 상호의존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여덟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게서 하나의 진실이 분명해집니다. 무분별한 친절은 연민이 아닙니다. 그것은 종종 무의식적인 회피, 투사 또는 자기 배신의 한 형태입니다. 진정한 도움은 결핍이 아닌 잉여에서, 강박이 아닌 명료함에서, 두려움이 아닌 사랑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감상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치열합니다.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알고 떠나는 법을 압니다. 때로는 누군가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말은 나는 당신이 이 일을 스스로 마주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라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영혼의 과제에 책임이 없습니다. 당신은 손을 내밀고 말을 건네고 함께 있어줄 수는 있지만 그들의 길을 대신 걸어줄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을 통해 당신의 내면을 밝히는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필요할 것 같은 소중한 이에게 공유해 줌으로써 그들의 삶에도 지혜의 빛을 선물해 주세요. 당신이 다시 손을 내밀기 전에 잠시 멈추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혜로부터 돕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상처로부터 돕고 있는가? 융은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구하라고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고 진정한 연민에는 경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당신은 모든 사람을 고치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온전해지기 위해 여기 있으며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길을 걸을 준비가 되었을 때만 그들을 돕기 위해 있습니다. 진정한 도움은 다른 사람을 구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마침내 나 자신을 구하는 것에서